여러분, 혹시 리비아나 중앙아시아 가보신 적 있으세요? 그 먼 나라 길거리를 걷다 보면요,
정말 신기한 광경을 보게 되거든요.
길거리에 굴러다니는 차들 절반 이상이 한국 차입니다. 그랜저, 소나타, 스포티지, 심지어 10년도 더 된 아반떼까지 거기서 아직도 팔팔하게 달리고 있거든요. 이게 바로 대한민국 중고차 수출의 위력입니다. 우리나라 중고차 수출 규모가 세계 4위권이거든요. 점유율도 10%를 훌쩍 넘어요. K-팝, K-드라마 다음으로 세계가 인정한 게 바로 K-중고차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서 정말 이상한 점 하나 발견하셨나요? 세계 무대를 씹어먹고 있는 우리 중고차가요, 정작 안방인 대한민국에서는 완전히 쪽박을 차고 있습니다. 2026년 1월 현재 전국 중고차 매매단지 가보세요. 그 넓은 주차장에 차는 빽빽한데 사람은 한 명도 안 보입니다. 딜러들은 사무실 안에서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있어요. 예전처럼 손님 오면 뛰어나와서 자기 차 보라고 난리치는 모습, 이제 추억 속의 한 장면이 돼버렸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요, 바로 이 충격적인 역설을 파헤칩니다. 세계를 정복한 K 중고차가 왜 한국에서만 찬바람 쌩쌩 부는 지옥도가 됐는지 그 잔혹한 이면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중고차 팔 생각 중이신 분, 사려고 하시는 분 모두 집중해주세요. 이 영상 끝까지 안 보시면요, 여러분 수백만 원 날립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팩트부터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하거든요. 2025년 기준으로요, 우리나라 중고차 수출 대수가 얼마인지 아세요? 연간 약 30만 대입니다. 금액으로 환산하면 약 30억 달러, 우리 돈으로 4조 원이 넘어요. 이 규모가 얼마나 대단한지 감이 안 오시죠? 우리나라 전체 자동차 수출액이 한 600억 달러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중고차가 30억 달러를 차지하는 겁니다. 비율로 보면 5% 정도인데 이게 얼마나 큰 숫자냐면요, 유럽 선진국들도 우리만큼 중고차를 못 팔거든요. 특히 러시아, 중동, 아프리카, 중남미 시장에서 한국 중고차는 완전히 신뢰의 아이콘입니다. 왜냐고요? 일본 차는 비싸고 중국 차는 불안하고 유럽 차는 수리비가 너무 많이 나가거든요. 근데 한국 차는 딱 중간입니다. 가격도 적당하고 품질도 괜찮고 부품 구하기도 쉬워요. 그러다 보니까 중동의 한 바이어가 그러더라고요. 한국 중고차는 사막에서도 안 죽는다라고요. 이게 바로 K 중고차의 브랜드 파워거든요. 자, 그런데요. 이렇게 세계가 인정하는 우리 중고차가 왜 한국에서만 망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요, 바로 금리입니다. 여러분, 중고차 사실 때 현금으로 다 내고 사시나요? 대부분 할부 쓰시잖아요. 근데 지금 중고차 할부 금리가 얼마인 줄 아세요? 10%는 우습습니다. 심한 경우 15%, 18%까지 올라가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2천만 원짜리 중고차 한 대 사려고 5년 할부 끼면요, 이자만 600만 원 넘게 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계산 한번 해볼까요? 2천만 원짜리 차를 15% 금리로 5년 할부 끼면요, 매달 47만 원씩 내야 합니다. 5년 동안 총 2,800만 원을 내는 거예요. 800만 원이 이자로 날아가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차값보다 이자가 거의 절반이나 되는데 누가 이런 조건으로 차를 사겠어요? 소비자들이 지갑을 꽁꽁 닫아버린 겁니다. 근데 이 금리가 왜 이렇게 높아진 거냐? 그게 바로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정책 때문이거든요. 2023년부터 물가 잡겠다고 금리를 미친 듯이 올렸잖아요. 기준금리가 3.5%까지 갔었거든요. 그러면 시중은행 금리는 5% 넘고 캐피탈 대출금리는 10% 훌쩍 넘어버리는 거죠. 여기에 중고차는 신차보다 리스크가 크다는 이유로 금리가 더 올라붙습니다. 그래서 15%, 18%라는 살인적인 금리가 나온 거예요. 자, 그럼 소비자들은 어떻게 하겠어요? 차를 안 삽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못 사는 거죠. 차가 필요한데 이자가 너무 비싸니까 그냥 지금 타던 차 계속 타는 겁니다. 10년 된 차라도 괜찮아요. 엔진오일만 잘 갈아주면 20년도 타거든요. 그러니까 중고차 시장에 손님이 뚝 끊긴 겁니다. 여기서 더 무서운 게 뭐냐면요. 딜러들도 똑같이 빚을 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딜러들이 차를 어떻게 가져오는지 아세요? 자기 돈으로 현금 결제해서 가져오는 줄 아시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딜러들도 재고금융이라는 걸 써요. 쉽게 말하면 차를 담보로 대출받아서 차를 떼오는 겁니다. 한 대당 2천만 원짜리 차를 10대 가져오면 2억 원이잖아요. 이걸 다 자기 돈으로 하는 딜러는 거의 없습니다. 그럼 이 재고금융금리가 얼마냐? 보통 연 7%에서 10% 사이입니다. 딜러 입장에서는 차를 빨리 팔아야 이 이자 부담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차가 안 팔리잖아요. 한 달, 두 달, 석 달 차가 주차장에 그냥 박혀 있으면요. 매달 수십만 원씩 이자가 나갑니다. 차 한 대에 2천만 원이면 한 달 이자가 15만 원이거든요. 차 10대 가지고 있으면 한 달에 150만 원이 이자로 날아가는 겁니다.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건요. 차가 안 팔리면 가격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이걸 감가상각이라고 하거든요. 차는 시간이 지날수록 값이 떨어져요. 한 달에 보통 2%에서 3% 정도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2천만 원짜리 차가 3개월 안 팔리면요. 120만 원 정도 가격이 내려가요. 여기에 석 달치 이자 45만 원까지 합치면요. 딜러는 차 한 대당 160만 원 손해를 보는 겁니다. 그럼 딜러는 어떻게 하겠어요? 버틸 수가 없죠. 차를 던집니다. 원가 이하로 팔아서라도 현금을 확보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고차 시장에 가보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차들이 나옵니다. 작년에 2,500만 원 하던 차가 지금 1,800만 원에 나와요. 700만 원이 날아간 겁니다. 이게 바로 제가 썸네일에서 말씀드린 반토막 시세의 실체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오, 그럼 지금이 중고차 싸게 살 절호의 기회네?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두 번째 이유가 나오거든요. 바로 대기업의 공습입니다. 현대자동차, 기아 이 두 회사가 지금 인증 중고차 사업을 미친 듯이 확장하고 있습니다. 현대는 현대셀렉션, 기아는 기아 오토큐라는 브랜드로 전국에 매장을 깔고 있어요. 이 인증 중고차가 뭐냐면요.
대기업이 직접 보증하는 중고차입니다. 100개가 넘는 항목을 점검하고요. 문제 있으면 미리 수리하고 1년 또는 2만 킬로미터 무상 보증까지 해줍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돈 200만 원 더 내더라도 이쪽이 훨씬 안전한 거예요. 동네 매매단지 가서 딜러 말만 믿고 샀다가 나중에 사고 이력 나오고 침수차 나오고 이런 일 겪는 것보다 낫잖아요. 실제로 최근 3년간 인증 중고차 판매량을 보면요. 매년 20%씩 늘고 있습니다. 2023년에 15만 대였던 게요. 2025년에는 21만 대가 넘었어요. 반면에 일반 매매단지 거래량은 계속 줄고 있거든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소비자들이 이제 동네 딜러를 안 믿는다는 겁니다. 돈 좀 더 줘도 대기업 차 사지. 이런 분위기가 완전히 자리 잡았어요. 여기서 진짜 무서운 건요. 대기업은 차를 어디서 가져오냐는 겁니다. 렌터카 회사에서 나온 차, 리스 끝난 차, 이런 걸 대량으로 매입하거든요. 그러면 차값도 싸게 받고 이력도 확실하고 관리도 잘 돼 있어요. 근데 동네 딜러들은요. 개인한테 차 한 대 한 대 사오는 거예요. 가격 흥정도 해야 하고 이력 조회도 해야 하고 엄청 번거롭습니다. 이러니까 원가부터 차이가 나는 거예요. 게다가 대기업은 돈이 많으니까 광고도 미친 듯이 합니다. TV 켜면 현대셀렉션 광고 나오고 유튜브 켜면 기아 오토큐 광고 나오잖아요. 소비자들 머릿속에 중고차는 인증 중고차라는 공식이 박혀버린 겁니다. 그럼 동네 딜러들은요? 완전히 고사하는 거죠. 손님도 안 오는데 광고할 돈도 없고 이자는 매달 나가고 차는 안 팔리고 악순환의 늪에 빠지는 겁니다. 자, 이쯤에서 실제 사례 하나 말씀드릴게요. 경기도 평택에 있는 중고차 매매단지에서 15년 넘게 일하신 김 딜러님 얘기거든요. 이분이 작년 말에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정말 절박한 목소리로 하시는 말씀이요. "형님, 저 이제 접어야 할 것 같아요." 였습니다. 무슨 일이냐 물어봤더니요. 석 달째 차를 한 대도 못 팔았대요. 재고로 쌓인 차가 8대인데 매달 이자만 120만 원씩 나간다는 거예요. 김 딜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15년 이 일하면서 이런 적 처음입니다. 예전에는 주말이면 손님들이 줄 서서 기다렸거든요. 근데 지금은 한 달에 상담 들어오는 게 서너 건이에요. 그것도 가격만 물어보고 끊어버립니다. 더 충격적인 건요. 최근에 손님 한 분이 와서 차를 보더니 이렇게 말했대. "아저씨, 이 차 현대셀렉션에서 200만 원 더 싸게 받는데요?" 그 말 듣고 김 딜러님이 말문이 막혔대요. 이게 현실입니다. 대기업은 규모의 경제로 원가를 낮추고 브랜드 파워로 신뢰를 쌓고 마케팅으로 소비자를 끌어모으는데 동네 딜러들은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공룡과 개미의 싸움이거든요. 결과는 뻔합니다. 개미는 짓밟혀 죽는 겁니다. 자, 여기서 세 번째 이유가 나오는데요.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바로 소비자 심리의 변화거든요. 여러분, 요즘 젊은 세대들 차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차가 자산이었잖아요. 좋은 차 타고 다니면 사회적 지위를 보여주는 거였고 차는 무조건 있어야 하는 거였거든요. 근데 지금은요?
차는 그냥 이동수단일 뿐입니다. 20대, 30대 젊은 층은 차 사는 것보다 주식이나 코인에 돈 쓰거든요. 차 한 대 살 돈으로 테슬라 주식 사면 1년에 30% 수익 나오잖아요. 차 사면 뭐예요? 감가상각에 보험료에 유류비에 매달 100만 원씩 나가는데요. 그 돈으로 차라리 카셰어링 쓰는 게 훨씬 합리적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쏘카, 그린카 같은 카셰어링 업체 이용자 수 보면요. 최근 3년간 2배 넘게 늘었습니다.
2023년에 500만 명이었던 게요, 2025년에는 1200만 명이 넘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사람들이 더 이상 차를 소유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필요할 때만 빌려 쓰면 되지 왜 몇 천만 원 들여서 내 돈 주고 사냐는 거죠. 여기에 코로나 이후로 재택근무가 늘어나면서 출퇴근할 일도 줄었잖아요. 차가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안 굴러다니는데 그거 위에 몇 천만 원짜리 자산을 묵혀두는 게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트렌드가 완전히 자리 잡으면서요. 중고차 시장의 주요 타겟인 30대, 40대 구매층이 증발해버린 거예요. 그럼 누가 중고차를 사느냐? 50대 이상, 특히 지방에 사시는 분들이거든요. 근데 이분들도 경기가 안 좋으니까 지갑을 닫았어요. 자영업자들 매출 떨어지고 소상공인들 폐업하고 이러니까 차 바꿀 여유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중고차 시장이 완전히 얼어붙은 거예요. 자, 네 번째 이유는요. 전기차의 등장입니다. 여러분, 요즘 전기차 보급이 얼마나 빠른지 아세요? 정부가 보조금 미친 듯이 풀고 있잖아요. 테슬라 모델 Y 사면 1,000만 원 넘게 보조금 나오거든요. 그럼 실제로 5천만 원대의 새 전기차를 살 수 있는 거예요. 이 정도 가격이면 중고차 시장의 프리미엄 라인이랑 비슷한 가격이거든요. 소비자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5년 된 그랜저 중고차 4천만 원 주고 살 거냐? 아니면 돈 1,000만 원 더 보태서 새 전기차 살 거냐? 당연히 후자 선택하죠. 전기차는 유류비도 안 되고 세금도 적고 환경도 보호하고 일거상득이거든요. 이러니까 중고 내연기관차 시장이 완전히 무너진 겁니다. 더 무서운 건요. 앞으로 20년 후면 내연기관차 자체가 단종될 수 있다는 겁니다. 유럽은 이미 2040년부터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한다고 발표했거든요. 그럼 지금 내연기관 중고차 산 사람들은요? 20년 후에는 그 차를 팔 수도 없고 부품 구하기도 힘들어질 수 있어요. 이런 불안감이 소비자들 사이에 퍼지면서요. 지금 굳이 내연기관 중고차를 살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자리 잡은 겁니다. 자, 다섯 번째 이유는요. 바로 사기와 불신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중고차 시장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솔직히 말하면 사기꾼 이미지 있잖아요. 계기판 조작, 사고 이력 숨기기, 침수차 팔기. 이런 뉴스 안 보셨어요? 몇 년 전에 한 유명 딜러가 침수차를 멀쩡한 차인 것처럼 속여 팔다가 걸렸거든요. 피해자가 수십 명이었어요. 이런 사건들이 계속 터지니까요. 소비자들이 아예 중고차 시장 자체를 불신하게 된 겁니다. 어차피 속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박혀버렸어요. 그래서 대기업 인증 중고차로 몰리는 거고요. 동네 딜러들은 우리는 정직하게 장사합니다 라고 아무리 외쳐도 소용없습니다. 이미 이미지가 바닥을 친 상태거든요. 실제로 한국소비자원 통계 보면요. 중고차 관련 소비자 피해 상담이 1년에 10,000건이 넘습니다. 계기판 조작이 가장 많고 그 다음이 사고 이력 은폐, 그 다음이 허위 매물 광고예요.
이런 통계가 언론에 계속 나오니까요. 일반인들은 중고차 시장은 위험해 라는 공식이 머릿속에 박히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대한민국 중고차 시장이 찬바람 쌩쌩 부는 이유 다섯 가지였습니다. 정리하면요. 첫째, 금리. 둘째, 대기업 공습. 셋째, 소비자 심리 변화. 넷째, 전기차 등장. 다섯째, 불신과 사기 문제. 이 다섯 가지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시장이 완전히 얼어붙은 겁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차를 팔아야 하는 분들 계시죠? 가슴 아프시겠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최악의 타이밍입니다. 시장 가격이 이미 바닥을 쳤거든요. 작년 대비 10%에서 20% 정도 시세가 떨어진 상태예요. 지금 급하게 팔면요, 여러분 차를 헐값에 넘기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 가능하면 버티세요. 금리가 다시 내려가고 경기가 회복되고 소비 심리가 살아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최선입니다. 언제냐고요? 빠르면 올해 하반기, 늦으면 내년 초쯤 될 겁니다. 한국은행이 금리 인하 신호를 보내고 있거든요. 금리가 내려가면 할부 이자 부담이 줄어들고 그러면 소비자들이 다시 중고차 시장으로 돌아올 겁니다. 근데 정말 급하게 팔아야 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하세요. 대기업 인증 중고차 프로그램에 차를 넘기세요. 현대 셀렉션이나 기아 오토큐에 차를 팔면요, 동네 딜러한테 파는 것보다 200만 원 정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대기업은 물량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시세보다 조금 더 쳐주는 경우가 많아요. 반대로 지금 차를 사려고 하시는 분들, 여러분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지금 시장에 나온 급매물 중에는 폭탄 매물이 많거든요. 딜러들이 급전이 필요해서 관리도 안 된 차를 던지는 경우가 많아요. 겉보기엔 멀쩡해 보이는데 막상 사고 나면 엔진에서 이상한 소리 나고 변속기 고장나고 이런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러니까 꼭 전문가랑 같이 가세요. 차를 볼 때 정비소 사장님이나 차에 대해 잘 아는 지인 한 분 꼭 데리고 가세요. 그리고 카히스토리나 엔카 같은 데서 이력 조회는 필수로 하시고요. 사고 이력, 침수 이력, 계기판 조작 여부 이런 거 다 확인하셔야 합니다. 돈 5천 원, 1만 원 아끼려다가 나중에 수백만 원 날릴 수 있어요. 그리고 가능하면 대기업 인증 중고차를 알아보세요. 돈 200만 원 정도 더 들지만요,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1년 무상보증에 2만 킬로미터 무상 수리. 이게 얼마나 큰 혜택인지 아세요? 나중에 엔진 고장 나면 수리비만 300만 원 넘게 나오거든요. 그럼 200만 원은 오히려 싼 보험료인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금 중고차 시장은 대전환기를 맞고 있습니다. 앞으로 10년 후면 중고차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바뀔 겁니다. 국내 매매단지는 점점 사라지고 대기업 중심의 체계적인 시장으로 재편될 거예요. 이게 좋으냐 나쁘냐를 떠나서요, 이미 거스를 수 없는 흐름입니다. 이 흐름 속에서 우리는 똑똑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팔 타이밍을 잘 보고 살 타이밍을 잘 보고 무엇보다 정보로 무장해야 합니다. 정보가 곧 돈이고 인내심이 곧 자산이거든요. 지금 이 분위기에 휩쓸려서 소중한 내 차 헐값에 넘기거나 쓰레기 같은 차 비싸게 사는 우를 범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중고차 시장의 겨울은 반드시 지나갑니다. 봄은 옵니다. 다만 그 봄이 언제 올지, 어떤 모습으로 올지는 아무도 모르거든요. 하지만 확실한 건요, 준비된 자만이 그 봄을 제대로 맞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든든한 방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구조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